언젠간 가겠지 푸르른 이 청춘 지고 또 피는 꽃잎처럼 가고 없는 날들을 잡으려 잡으려 빈 손짓에
발로 밴 픽하는 겁니다.
슬퍼지며.
뭐를 이제 해야 되는 거지?
코멧한테 들려주고 잘한다 소리 들으면 500개.
여보세요.
혜성아, 바빠?
아니?
롤 클라 잠깐 봐봐.
아, 어.
어어어. 씹지 마.
어, 아이. 아, 내가 그거 보고 있었어.
오케이, 잠깐만.
아, 대회 보고 있어가지고.
아, 오케이, 오케이. 바빠?
아니, 뭐,
잠깐이면 돼, 잠깐. 어,
잠깐, 잠깐.
혜성아, 내 말 들려?
어,
내가 요즘 기타 배우거든.
어.
한번 들어봐.
기타?
어,
그걸 왜 나? 알겠어.
들어봐.
어. 끝이야?
어때? 솔직하게 말해.
그 왜 이렇게, 너 기타 배운 지 얼마 됐어?
2일차야. 아니, 지금, 어, 어때?
2일차 치고는, 어. 그걸 감안을 해야 돼? 아니면은 그냥 절대적인 기준으로 가야 돼?
그건 너의 마음이야.
아, 그래.
어.
그 다시 한 번만 들 수 있나? 이게 너무, 왜 이렇게
아, 오케이, 오케이. 방금 내가 좀 긴장했어. 이게,
끊어지냐? 뭐가 좀 자연스럽지가 않다?
아, 다시 해볼게, 그럼 다시 해볼게.
어, 어, 어.
자, 이거는 그냥 테스트. 마이크 테스트 같은 거야. 아, 아니, 그러면 이거 말고. 아, 이거 말고.
그 원곡을 한번 링크를 줘봐. 그걸 한번 들어봐, 이게.
기다려봐. 그러면 이거 자신 있는 거.
더블 할 수 있는 거 아니야? 어, 어?
자신 있는 거 있어, 자신 있는 거.
자신 있는 거?
응팔 봤어?
어, 알지, 알지.
봐봐. 테스트야, 테스트, 테스트야, 테스트, 테스트.
<laughs> 뭐 자꾸 튄다?
테스트.
어.
그 한 번에 좀 1분 정도는 안 끊어지고 아직 못 가나?
아, 이 곡은 여기까지밖에 안 했어.
아, 그거지, 김필,
어. 어? 김필의!
그, 청춘.
그렇지. 아니, 어땠어? 어땠어?
어?
어땠어?
너무 짧아가지고.
아니, 짧아도, 아니, 우리 롤 하는 거 봐도 CS만 먹는 거만 봐도 잘하는지 못하는지 알잖아.
그 내가 기타를 잘 몰라가지고. 기타가 어려운 건가?
기타가 세상에서 제일 어려운 악기래. 이 굉장히
누구 기준이야? 그게 더 힘들지 않나? 피아노 같은 게 더 힘들지 않나?
음악 편집자들 피셜이야. 그러면은 내가 첫 번째 곡을,
응. 그걸 좀 끊어지지 않게 좀 해봐.
아, 오케이, 오케이. 뭔지 맞춰봐. 그 평가랑 무슨 곡인지 맞추기. 이거 두 개를 해야, 어.
그거 뭐 진짜 못 맞출 것 같은데? 힌트, 힌트 없이, 없어?
힌트? 좀 옛날 노래야. 그리고 그룹 노래야, 그룹. 그리고 고음 노래. 자, 간다.
좀 되게 벅차 보인다, 이누가. <laughs>
따라라라라라라라라라.
어허!
무슨 노래?
정답!
정답!
자전거 탄 그 풍경.
어. 자,
그 노래 이름, 노래 제목이 뭐지?
그 클래식 OST, 나에게.
선생님 좌네요.
너에게 난, 나에게 넌. 근데 그건지 진짜 모르겠다.
그렇지.
너 노래 부르니까 그, 알겠어.
아니, 기타에서 난 소리야.
아, 그래? <laughs> 따라라란.
어.
다시 한 번만 들려줘봐, 그 부분.
하란다고 막 하는 그런 뮤지션 아니야.
야, 이틀 차인데 벌써 뮤지션이야?
어.
근데 또 이틀 차 치고는 이틀 차로 가지 말고 몇 분으로 가자.
어.
한 20분 정도 한 거 아니야?
아, 우리 그 이제 공부할 때 순공 시간 따지듯이 순 기타 시간.
어어어.
순 기타 시간으로 따지면은 2시간?
음,
2시간이 안 돼. 순 기타 시간으로. 순기 시간, 순기 시간으로 하면은,
2시간. 기타가 그렇게 어렵나? 2시간으로 그거밖에 못해?
야, 너 이거 하면은, 이거 반, 그 혹시 선수들 중에 기타 치는 선수 없어?
아, 내가 너무 몰라서 그런 건가? 근데 뮤지션이 아니라.
그러니까 아니 그 뭐 휴가 갈 때 갑자기 뒤에 던파 런처처럼 뭐 메고 가는 뭐 그런 선수 없어?
그런 친구는 없지. 옛날에 그 기타 뭐라고? 말이 끊어져서 들려.
아, 그 휴가 갈 때 뭐 던파 런처처럼 이게 등에 뭐 메고 가는 뭐
어. 두 시간 치고는 두 시간 순수 2시간 치고는 뭐 솔직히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 잘하는 것 같은데.
그런 선수 없어?
근데 이틀 차로 치면은 좀 솔직히 원곡을 알아들을 수 없을 정도로 약간 너무 너희 그 약간 옛날 그 아트록스 콤보를 보는 것 같다고 해야 되나?
잘하는 것 같다고? 어. 아, 어.
이게 물 흐르듯 자연스럽지가 않고 약간 뚝뚝 끊어져. 그냥 보면은 그게 이게 자연스럽지가 않아.
그러면 청춘은 어땠어?
그건 뭐 두 시간 청춘?
어.
청춘은 네가 그 응답하라 그 말하니까 내가 또 바로 그거 내가 아직도 듣는 노래거든.
아, 아, 진짜로.
어, 그거 다시 한번 해줘봐, 청춘.
아, 그래, 기다려봐.
이렇게 주크박스가 이게 안 되네.
아, 이게,
뮤지션의 자존심이라서 이렇게 천천히 나오는 거야?
아, 이게 빨래 집게를 꽂아줘야 돼. 그러니까 룬을 바꿔줘야 된다고, 룬을.
빨래 찍기? 아,
어, 룬을 바꿔야 돼.
그래. 롤 바꿔야 돼? 그거 딱 그거네.
어땠어? 느낌이 오지? 김필이 오지? 어?
그, 빨리 다시 한 거야?
어.
어?
여기까지, <laughs> 여기까지, 여기까지. T1 결승 가면 내가 축하 공연 할까? 좀 연습해가지고?
그럼 너 방에서 해. 아무도 모르게. 어. 그럼 내가 네 마음은 받으면 되잖아.
그러면 내가 영혼을 보낼게.
어, <laughs> 그러니까 이거 코로나 때문에 굳이 뭐, 너 원래 집에 있는 거 좋아하잖아.
그치.
어, 굳이 뭐, 나올 필요 있나?
오케이.
어, 그 집에서 그, 열심히, 어, 어.
알았어. 응. 발전하면 또 들려줄게, 내가. 괜찮지?
그치, 2시간이면은 뭐, 2시간 이 정도면, 20시간 하면은 완곡할 수 있나?
어. 좀, 음.
잠깐만. 도입부가 내가 이거 들어볼게.
똑같아, 진짜. 들어봐. 진짜 똑같아.
이게 도입부가 딱 5초거든? 5초를 하는데 2시간이 걸린 거 아니야. 그럼 단순 계산으로, 어, 어.
아니지. 아, 아니, 아니, 아니. 이거 5초 하는 데는 한 10분 걸렸나?
이거 재능 있네.
똑같아. 약간 느낌이 있어, 그러니까.
똑같지? 아니, 아니.
이게 그러니까 이렇게 청하진 않은데 뭘 하려는지는 알 수 있을 것 같아.
아니, 그거는 1,000만 원짜리 기타에 이제 10억짜리 그 오디오 룸, 그 녹음실에서 해서 그런 거고, 나는, 어, 어,
아니야, 아니야. 그런 게 아니라 그게 아닌 것 같은데? 장비빨이 아니라 그냥 실력.
아니야. 아, 맞아, 맞아. 아니, 그 사람은 인피로 이제 게임하는 거고, 나는 이제 도란으로 하는 거야, 지금. 그런 느낌이야.
그냥 너가 아이언이고 그 사람 챌린저라서 그런 거 아니야?
아니야.
똑같은 도란검에 케이틀린 미러전인데 걔는 너를 10대씩 치고 너 10대 맞는 동안 한 대 친 거 아니야?
아니야, 혜성아.
그 차이가 있잖아.
아, 다시, 다시.
어? 이거 음. 아, 이 청함이 진짜 아이언이랑 챌린저급으로 차이가 나. 너가 이거 들어봐봐. 차이가 너무 난데?
난 10,000번 들었어.
근데 왜 이렇게 차이를 못 느끼지? 그거 너 재능 없나 보다, 이노가.
아니, 난 아니까.
어.
뭐가 문제인지 아니까. 이 장비가 달라서 그런 걸 내가 아니까. 어?
아니, 그,
혜성아, 선수들 가끔 멘탈 터질 때 있잖아.
어. 음,
선수들도 멘탈이 터지잖아, 가끔은?
음.
그러면 나한테 데려와. 내가 음악으로 치료해줄게.
무슨 소리야?
어? 음악으로 치료해준다고.
음악으로. 유튜브에 음악 많아.
그거랑 다르지.
왜?
낭만이 없잖아, 그거는. 나는 나, 아니, 나는
너는 실력이 없잖아. <laughs> 그,
시작한 지 얼마 안 됐잖아, 나는.
한지 얼마 안 됐지. 그니까 그, 좀 수련을 하고 나서 그러면은 내가 다음에 또 평가해 줄게.
그러면은, 그러면 나, 그럼 나 좀, 이게 좀 늘면은, T1, 그, T1에 이제 음악 치유사 뭐 이런, 안 들려, 이게?
아직은 좀 미흡하다. 어. 안 들려. 뭐라는 거야?
아, 아, 아. 아. 뭐야, 진짜 마이크가 안 올라가네? 아, 아. 들려? 들리지?
어,
나 이게 좀 잘 쳐지면은, 그, T1에 막 복지가 막 좋잖아.
어.
막 그 뭐 헬스 트레이너나 뭐, 그 뭐 도수치료 뭐, 그런 것처럼 이제 그 음악 치유사로,
음. 너 나름 그 게임 쪽에서는 고급 인력인데 굳이 너가 그렇게 무보수 노동을 해야 되나?
음, 어, 투잡, 아, 투잡 하는 거지, 투잡.
아마 보수를 못 줄 것 같은데. 그런 거 추천했다가
그, 그러면,
내가 잘리면 어떡해. 낙하산.
<laughs> 아니, 아니, 그 정도 힘도 없어?
네가 실력이 너무 없어가지고. 좀 약간 <laughs> 너가 좀 적당히는 해야지.
오케이.
어, 어, 어.
오케이, 그러면은 이거 들려주려고 초대한 거였어.
아, 아, 그래?
괜찮지? 어.
너의 약간 너의 아트록스 같았어.
그러면은 말도 안 되는 건데?
레넥톤이 나은 것 같아. 그냥 멜로디언 같은 걸 하는 게 어때?
멜로디언이 뭐야?
그 초등학생 때 하는 거 있잖아. 그거 불어가지고 그 침 나오는 거. 피아노의 축소판 펜이라 해야 되나?
아, 입으로 이제 공기로 치는 피아노?
어, 어, 어. 멜로디언이 낫지 않나? 기타를 그렇게 칠 거면? 방금도 삑사리가 좀 나는 것 같은데? 그리고 좀 힘있게 쳐.
이게
왜 이렇게 자신감이 없어? 내가 그 너의 삑사리를 들을까봐 약간 쫄아있는 것 같은데.
우리가 이제 도자기를 만들 때 내 내면이 여기 비춰진다고 하잖아, 도자기에.
응.
어?
그래? 그런 말도 있어?
어, 그래.
어, 어, 어.
그것처럼 너가 준 그 말 때문에 지금 이 내 기타의 소리가 안 나와, 지금.
음. 아니, 그 자신감을 가져, 너 뮤지션으로서. 그 뭐야? 도전의, 어? 반대말이 뭐야?
도전해봤네?
성공의 반대말이 뭐야?
실패지.
아니지. 도전하지 않는 거지. 어, 너 지금, 네가 그 약간 자신이 너무 없는 것 같은데? 도전하란 말이야.
너 때문에 좀 기죽었어.
아! 2시간 치고 잘했어. 재능 있는 것 같아, 이런 거.
그 말을 듣고 싶었어.
화이팅!
화이팅!
오케이.
오케이.
푸르른 이 청춘처럼
성공?
미로제트님 500개 고맙습니다. 녹음 아니에요.
달 밝은 밤이면 창가에 흐르는 내 젊은 연가가 구슬퍼 가고 없는 날들을 잡으려 잡으려 빈손짓에 슬퍼지면 차라리 보내야지. 돌아서.